구독, 좋아요 다 가져와. 이번에 드레이븐? 봐봐, 이렇게 뜬다니까 형님. 워모그 빌드업하고. 아이, 뭘로 가야 되냐 아이번에 드레이븐은. 둘 다 쓰고 싶긴 한데. 아, 이건 사기 축에도 못 껴 지금. 어? 이거는 사기 축에도 못 끼는 거야. 애교? 나이스! 이겼으면 됐어. 약간 귀여운 애교?
계약은 성립됐다.
놓아주자. 방향성을 좀 잘 잡고 하자. 괴생 빌드업 하면서 아볼딩티를 가든 아니면 괴생을 가든 한번 볼게요. 아이번 빨리 나온 거 좋다. 녹턴이 많으니까 어, 드레이븐 한 턴 누르겠습니다. 그래, 거결 종손 쓸만하죠. 칼리 이성. 네. 템 이게 끝? 네, 맞는데. 괴생도 근데 좀 있어가지고, 그죠? 다음 턴에 reroll하는 게 나을 것 같은데? 난 개인적으로 이게 가장 좋아 보이거든? 다이라 너무 겹쳐서 또 하기가 싫어. 아까도 끝이 안 좋았어. 괴생 오괴생 맞췄지만 사기꾼들 덕에 고생도 하고. 빌드업용으로만 쓰자. 자, 이렇게 빌드업 쓰고 갈게요. 저 이번에 value deck 위주로 가겠습니다. 쇼진 칼리를 만들고 주자. 팔레 때 아볼링티로 바꿔준다. 인정? 카르마 같은 거 잡아주고 기원자. 수호천사가 그나마 좀 범용템인데
이렇게 나는 암흑이 되었다.
연승 끊긴 거 조금 아쉽다. 어, 이길만 했는데 충분히 템이 오모구밖에 없어서 지금 수호천사라도 있었으면 이겼을 듯? 내가 생각했을 때. 어? 몇 등은 모르겠고 금화로 마무리했습니다. 그랜드마스터로. 한 칠백 등? 그 정도인 것 같네요. 대충 등수가. 이겨줘! 오케이. 세긴 세. 연은 먹자. 근데 이거 무조건 도장이 맞아. 그죠? 그러니까 무조건 도장이고 모자는 진짜 안 좋아. 그냥 백십밖에 안 늘어. 무조건 도장이야. 두 개씩 주잖아. 아닌가? 브랜드 주고 저거 괴생템 하나 가져가게 할 걸 그랬나? 여기도 도장 떴네. 누누가 잘 물어버렸고. 피들 빠르게 삭제. 난 저는 팔레까지 째고 어 그때 reroll해서 value 좀 맞출게요. 일단 무난하게 빌드업하면서 체력 칠십육에 칠 렙에 삼십일 원. 좋습니다. 먹고 살기 힘들다까지 나와버려? 헤어 많다. 황금주는 나왔다. <laughs> 좋다. 육척후. 자, 황금주로 떴죠? 센고쿠 떴죠? 오케이. 이거 고연포도 되게 안 좋지 않나? 오케이. 대천사랑 조합하면 사기긴 하겠다.
이렇게 나는 암흑이 되었다.
진 거 나왔다. 바꿉시다.
티모 나이스! 꺼져. 일단 이성 찍어. 앞라인 딸려. 징거 페어! 좋아! 역시 필살기 아볼딩 티. 아, 딩거 한 마리 더 올릴걸. 야! 그거 나와라. 그거 신드라 나오면 되거든? 아, 녹턴. 허. 아무것도 못하고 죽어버렸는데 딩거랑 티모가? 잘 뭉치기 해서 사기원으로 궁 빨리 치고 그래야겠다. 인정? 자, 딩거 이성! 이러면 어쩔 건데. 좋아요. 두루치기 박스 치고 더 돌려야 돼요. 근데 가렌 좋다. 가렌한테 워모그 바로 째주고.
길들여지지 않은 것들은 두려움이 없는.
나 근데 신비 넣기 싫은데. 아, 나 신비 넣기 싫은데. 갈리오 넣고 신비 빼고 기원자하고 그렇게 하고 싶은데. 아니 뭐 그앤 단일로 쓴다든가. 일단 딩거 이성 너무 개꿀이고 복원템으로 티모까지 템 주고 좋아요. 이러면 혹시 구렙 살짝 볼 수 있나? 살짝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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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볼베도 딱 있고. 아니 나 망령용으로 피들 쓰는 게 낫겠는데? 그앤보다? 단일로 쓸 바에? 그죠? 넣고 딱 조합 끝내면 되겠는데. 갈리오 넣고 신비 안, 안 믿는다 저는. 아니 그니까 그앤을 넣을까 그냥? 아싸리 기사를 빼고 나중에 그앤을 넣자. 지금 일단 기사 쓰고. 오케이, 일단 비에고 궁을 한번 뺐고요. 저거 망령으로 두 번 뺐고. 아, 이걸 뺏겨 딩거? 아, 이건 큰데? 가렌 궁 찍고. 아, 아쉽다. 이거 궁 한번 더 잭스가 맞고 했어야 되는데. 구렙 갈 수 있나 이거? 더 돌리는 게 맞을 것 같은데? 타기 주사위 솔직히 의미 없을 것 같고, 모자도 의미 없고, 용발 넣어서 차라리 어 딜은 충분해. 내가 봤을 때 용발 넣어서 생력 올려주자. 아싸리 지금 이렇게 할까? 지금 에이디가 많아서 솔직히 말했어, 니가 신드라가 던지게끔 해주자. 신드라 이성이 찍어야 좀 던질 것 같은데 맞다가 뒤질 것 같거든? 아, 덧발톱 뭐냐?
궁 잘 썼고 일단 한방. 저거 아, 저 못 잡아주나? 녹턴만 어떻게 마무리 되냐? 가레나? 제발! 나이스! 크다 이거. 여기서 한번 이기면 크다. 와, 역시 딩거 이성이라 세긴 하다. 그죠? 야무지게 하자, 야무지게. 야무지게 갈게요. 우리 준본짱 잘하고 있나? 곧 죽겠는데? 쓰러지겠구만. 아, 그엔 이성? 아, 못 던졌다. 뺏기겠다. 아, 궁도 못 썼다. 그냥 박스 쳐야 되나? 아, 박스 쳐야겠다 그냥. 아, 참. 암살자가 너무 많다. 이번 판 세 명 있는 것 같은데? 그웬이 저거 갈갈갈로 저거 해가네. 이걸 먹으면은 낮출 수 있긴 하지. 신드랄 빼고. 오케이. 나도 이거 드디어 얻었네. 돈 많다. 여기서 그냥 업 찍자 이러면. 혈감 넣고.
좀 따가울 거야. 나도 끼워줄래?
아, 나씨. 망령이니까 그래도. 티모 안 쓰기엔 좀 그렇죠. 철갑이 맞는 것 같아요. 보면. 진짜 차라리 그엔 빼고 렐까지 나오면은 삼철갑까지 가는 게 맞는 것 같아. 내가 볼 때. 에이디가 너무 많아. 녹턴도 그렇고. 아, 근데 궁이 절로 안 터지네. 나이스 가렌. 버텨주고. 이거 이길만 하냐? 궁 삑 날 것 같긴 하거든? 얘가 피해가지고. 평타 싸움! 그렇지. 지원자 먹어와서 그나마 이거 됐다. 볼베! 차라리 볼베 넣어. 사 박스 쳐, 사 박스. 이러면 될라나? 아, 신비를 넣지 말자.
내가 상대하지.
잠. 오케이, 노틸 때렸고. 박스가 맞겠다. 확실히 보니까 무조건 박스에서 딩거한테 못 들어오게 해야 돼. 녹턴 궁 일단 빠졌고, 망령 빠졌고. 아, 딩거 궁 이거 안 먹히고 갔네?
하! 그럼 티모 이성 일단 물 건너 갔고 돈 나왔어요. 돈 나와가지고 가린 산 거예요, 형. 근데 지금 철갑 빼고 늘 게 없다. 왜 자꾸 티모야? 티모였다가 궁 못 써서 저거 한 거예요. 도장. 남뚠띠. 그렇지! 딩거 이성! 순방만 해줘! 순배요! 그렇지. 가렌 이성 찍으면 일 등 할 것 같은데? 박스 잘 치고. 지금 다이아 삼이요. 십육 점.
우리의 용기를 보여줄 때입니다.
철갑이 맞아. 가렌? 잠가줄게. 못 잠? 주문후패 가렌이 가져가라. 노틸 밑에다 배치하고. 볼베 궁 좀 위치 안 좋긴 한데 어쩔 수 없지 뭐. 오! 볼베 궁 위치 다시 좋아졌어. 갈리오 때문에. 궁 쓰고 뒤져야 된다 볼베야. 슈퍼점! 야, 아무도 안 맞았는데 실화냐 이거? 야크산이 지금 딩거궁 다 피해가지고. 아, 야크산이 궁 다 피했어. 딩거궁. 와, 타잔년. 와, 이거를 이거 이거를 볼 딩거 이성을 뽑고 딩거 이성을 뽑고 내가 사 등을 해야 돼? 좀 억울하네. 그래도 이렇게 밸류덱 마무리 십 점.